지금부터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잘했는데. 네, 제가 먼저 배치기를 쉽게 교정하는 연습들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저는 코스에 나가서 되게 스윙을 많이 생각하지 않는 편에 속하는데요. 왜냐하면 코스에 나가서 스윙을 너무 많이 생각을 하다 보면 구질에 대한 확신도 좀 없어지고 또 정작 스윙을 제대로 교정을 하지 못하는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서 저는 최대한 셋업을 잘 쓰자라는 것에 대해 초점을 두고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치기는 사실 백스윙 들어서 체중이 앞으로 실려 나가면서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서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걸 쉽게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코스에서 저만 알 정도로 이 신발 안에서 왼발 엄지를 이렇게 들고 셋업을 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서 이 왼쪽 엄지가 들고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요. 제가 한번 시범을 해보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배치기에 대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저도 되게 그것 때문에 지금 대회를 하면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척추각을 유지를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임팩트 때 오른손이 너무 이렇게 위로 펴지지 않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백스윙 이렇게 들어서 임팩트 때 팔이 이렇게 펴진다는 느낌보다 펴지면 몸이 이렇게 같이 일어나면서 몸이 이렇게 쭉 펴지거든요. 그러면 회전이 막히면서 뒤로 돌아주지 못하고 위로밖에 못 올라가게 돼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위로 일어나는 배치기 일어나는데요. 저는 그래서 약간 이 오른쪽 팔꿈치로 공을 좀 가격한다. 네.
오른쪽 이 팔꿈치가 위로 이렇게 쭉 펴지는 게 아니라 오른쪽 팔꿈치가 펴지지 않고 이 각을 유지한 상태로 돌아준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저는 지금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두 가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임팩트 때 팔이 많이 펴지는 느낌. 네, 두 번째는 오른쪽 팔꿈치가 공을 가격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팔꿈치가 다 펴지지 않고 구부러진 각도 그대로 돌아주는 느낌으로 한번 스윙해 보겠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건 오른쪽 팔꿈치가 너무 펴진다는 느낌보다 오른쪽 팔꿈치를 둔 상태에서 몸이 회전을 쭉 해주는 느낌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엎어치는 거에 대한 방지하는 연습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엎어친다는 것은 백스윙 이렇게 들어서 다운스윙 때 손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거를 많이들 엎어친다고 얘기하는데요. 저는 이 어드레스 때 약간 신발 속에 엄지발가락을 살짝 드는 느낌으로 셋업을 하고 백스윙을 들어서 다운스윙을 하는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 연습 방법을 좀 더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연습장에서 이렇게 공을 신발 앞에 밟고 백스윙을 들어서 임팩트 이렇게 해보시면 좀 더 쉽게 교정이 가능할 겁니다.